아래 자격 없는 사랑이 없고 아무의 차별받아야 할 생명이 없습니다. 오늘 이곳에서 두 명의 여인이 부부의 연을 맺고자 하오나니 부디 부처님의 자비로 두 사람의 결혼식을 축복하여 주옵소서.
부처님께 아뢰나이다. 하늘에 달이 밝고 땅 위에 물이 맑으면 물 있는 곳마다 달이 비추듯 우리들 마음이 맑으면 부처님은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신다 말씀하셨습니다. 오늘 청정한 몸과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선 줄리엣 몬테규와 줄리엣 캐플렛은 깊은 사랑과 보살핌으로 부부가 되기를 부처님께 서원하오니 위없는 자비 광명을 드리워 주옵소서. 두 신부는 마음을 한데 모아 악행을 하지 않고 선행을 받들어 행하고 가정을 화목하게 하겠다는 백년의 혼약에 굳은 신념을 가지고 맹세합니까?
맹세합니다.
두 사람의 혼인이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선언합니다.
영원한 사랑을 약속해요. 캐플렛과 몬테규.
내 온 마음을 담아 맹세해요. 줄리엣과 줄리엣.